이 서울 시민의 혈세가 어떤 식으로 낭비되고 있는지 이거 밝혀야 됩니다. 기자분들 물어보시고요. 밝히십시오, 똑바로. 예? 슈카 찰리 커크 모욕 어쩌다 CIA 신고 표적된다. 커크를 이제 백인 우월자로 소개했다. 일부 누리꾼은 슈카가 커크를 조롱하고 비하했다. 커크의 정신을 훼손하고 친중적 내용을 교묘하게 방송했다며 슈카를 CIA 온라인 신고를 독려하는 게시글이 잇따르고 있다. 이제 많이 신고하셨을 겁니다. 찰리 커크를 백인 우월주의자 등으로 규정한 화면을 캡처하여 미국 CIA와 국무부에 신고를 마쳤습니다. 오늘 미국 텍사스 주립대 흑인 학생이 비슷한 혐의로 퇴학당했습니다. 바로 이제 이 사람이고요. 찰리 커크는 대학 입시 때 가장 손해를 보는 게 동양인이고 그 다음이 백인이고 흑인이 제일 이득을 본다고 했습니다. 동양인이 가장 손해본다고 말했는데 이건 백인 우월주의가 아니고 흑인들이 능력도 없으면서 평등만 주장해서 생긴 문제라고 했습니다. 인종 할당제가 있어요. 그 제도가 잘못됐다는 거를 공정하지 않다는 거를 이제 얘기한 거고요. 그 실제로 SAT 점수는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들이 제일 높은 편이니까 동양인들이 피해를 받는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걸 백인 우월주의자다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DEI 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용, 공공기관 등에서 여성, 소수인종, 성소수자 등 사회적 약자를 배려해서 이 사람들한테 가산점을 줘서 채용을 많이 시키는 이 정책을 비판한 거고요.
네.
찰리 커크는 정책의 적용과 효과, 공정성 문제를 둘러싼 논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DEI 정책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가 백인 우월주의자는 아니라는 거죠. 이 슈카 라이브 찰리 커크 언급 부분에 풀 스크립트가 올라와 있습니다. 기독교주의자면서 당연히 백인 우월주의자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흑인 조종사를 본다면 그러면 어우야 속으로 저 사람 자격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것이다. 왜냐하면 소수 집단 우대 때문에 그 자리에 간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실력이 있어서 간 게 아니라 소수 집단 우대 때문에 간 걸 수도 있어요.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 할당이 되기 때문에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비행 시뮬레이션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 비행 시뮬레이션 시험을 통과하지 않은 흑인들이 그냥 흑인들이라는 이유로 그 할당제 때문에 비행기 조종사가 되는 일들이 많다는 거죠.
어.
흑인 라틴계 학생들은 아시아계보다 SAT 수능 점수가 100점 낮아도 합격할 수 있었다는 거죠.
네.
스카이에 보니까 조선족 출신들이 적어요. 그래서 조선족 출신들은 우리가 가점 30점 주겠다. 그 말이 되나요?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미국에서 했었다는 겁니다. 아, 이건 당연히 비판해야죠. 그거 비판했다고 해서 그러면 인종차별주의자다, 경상도 우월주의자다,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인종 성별 불문 수준 미달의 조종사가 조종하는 비행기에 탑승해서 정말 안전할까라며 의심할 수밖에 없는 승객들이 전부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걸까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 시뮬레이터 절반도 통과 못하는 조종사들이 많이 있는 거를 사람들이 아니까 불안하잖아요. 왜 내가 내 돈 주고 비행기 타는데 왜 불안해야 되냐고. 탔는데 타보고 흑인이야. 아우 씨발 내릴래. 안 되잖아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의사 자격증 없는 사람이 의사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사람의 목숨을 다루는 일인데.
아, 중국이니까 특혜죠. 쟤는 좀 뭐 점수 따기 어려우니까 이러면서 이제 중국인들 막 의사 그냥 막 시켜주는 거하고 다를 바 없는 거잖아요.
네.
민주당 지지자인가 그랬는데 이 주변은 다 공화당이에요. 백인 남성, 아빠는 공화당원. 여기가 유타주야. 그래서 이 커크를 쌌는지에 대해서 설왕설래한데 무슨 얘기죠? 이 새끼가 공화당일 수도 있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한다는 거잖아요.
음.
슈카가 미친 극우가 극우를 싸 죽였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막상 타일러 로빈슨의 정치 성향이 알려있죠. 아니요, 알려져 있어요. 공화당원이라는 말이 있어. 공화당원이라는 말이 없어요. 무슨 공화당원이야. 아, 왜 이렇게 사실을 왜곡하나요? 본인이 공화당원이라는 게 아니라 보수적인 유타 공화당 가정 출신이에요. 아니, 아버지가 민주당이고 애는 국민의힘 경우도 많아. 아빠가 공화당원이라서 얘도 공화당원일 줄 모른다. 말이 되냐고. 왜 이런 소리를 하냐고. 이런 식으로 몰고 간다고 이 씨발 새끼가. 그래서 지금 다 민주당 지지자인 줄 알고 아씨 뭐 보수에 대한 공격이고 복수고 전쟁인데 그랬는데 잡히고 보니까 백인 남성의 22세 청년인데 보수적인 유타 공화당 가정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애매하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얘기가 지금 지미 카일이 한 얘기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죠? 결국 민주당 쪽에서 피해를, 정치적 피해를 보는 거는 싫다. 사람은 죽었지만 나는 민주당은 지키고 싶다 이런 거잖아요. 지미 카일이. 그래서 잘린 거고. 그래서 지금 슈카가 욕먹는 거 아닙니까? 이게 더 문제라니까 지금. 아니, 사람이 죽었다고 이 새끼야. 사람이. 어느 누구도 자신의 정치적 의견을 얘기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총 맞아 죽어도 돼. 그런 사람은 없어. 어? 방송 내내 그래요. 이 찰리 커크는 왜 총 맞아 죽을 짓을 했냐. 총 쏴 죽인 사람은 그 찰리 커크와 같은 극우일지도 모른다. 이런 분위기로 계속해서 슈카가 방송을 한 거라고요. 중요한 거는 내용이 아니고요.
네.
내가 그 방송을 통해서 의도하려고 했던, 사람들을 몰고 가려고 했던 그 방향이 중요합니다. 슈카가 그 방송을 통해서 몰고 가려고 했던 방향이 뭐죠? 총 맞아 뒤질 짓을 한 극우 미치광이가 총 맞아 죽었다.
네. 네.
죽인 사람은 똑같은 류의 극우 미치광이일 수 있다. 라는 이미지를 잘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들 20대 30대 젊은 청년들한테 심어주는 게 그 방송의 목적이었다고요.
좌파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렇죠. 예, 그런 분위기를 몰고 가기 위한 방송이었다는 겁니다.
네.
얼마나 이게 진짜 교활하고 악랄하고 예, 위험한 방송입니까?
정말. 예. 네.
최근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 한강버스 얘기 들어보셨죠? 타보니까 2시간 걸리더라. 첫 배를 기다린 승객들도 30명 정도만 새로 탈 수 있었습니다. 만선으로 나머지 시민들은 발길을 돌리거나 다음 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선착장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추가로 걸리는 데다 그마저도 날씨가 굳으면 배가 뜨지 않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여의도에서 잠실까지 50분 걸린대요. 그 전에 타는 시간, 거기까지 가는 시간, 거기서 환승해서 또 가는 시간 합치면은 2시간이 훨씬 넘어간다는 거죠.
음. 네. 2 시간이면 지금 일본 간다. 수서에서 동대구역 가고도 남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날씨 궂으면 배가 안 뜬대요. 비 오면. 비 오면 회사 안 가도 되냐고. 부장님 비 와갖고 지금 한강버스 배가 안 가서 오늘 출근 못해요 하면 아 그래 그렇구나 내려와라 그러냐고요. <laughs> 야 이 미친 새끼야. 한강유람선과 다를 바가 없어. 한강유람선 있잖아. 이거 한다고 쓰는 한 해 쓰는 세금이 200억이에요. 200억.
왜 만든 거예요?
서울시장 재선하려고 지금 이 짓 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세는 지방세로 지금 이 짓 하고 있다고 이 미친 새끼가. 고장납니다. 지금 운행한 지 얼마 됐다고.
200억 들였는데요?
운항 나흘 만에 벌써 고장이 두 번 났대요. 이게 버스가.
어허.
<laughs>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나라에 도둑놈이 많다는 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강에 둥둥 떠 있었대. 출근길이었으면 끔찍 멈추고 변기 역류하고 이거를 200억 주고 뭐 하냐고 지금 이 미친 새끼야.
지금 서울 예.
문제는 200억만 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새끼한테 광고비 한다고 돈을 또 몇 억 더 썼을 거라고. 이 슈카한테 1,000원 넣는다고 야가리에 1,000원 넣는다고. 당내 경선에서 떨어뜨려야죠 이 새끼. 나경원 의원님 서울시장 원하세요. 내가 적극적으로 밀어드릴게. 이 새끼 떨어뜨려야 되니까 말씀만 하세요. 내가 열심히 할게. 내가 두고 보자 오세훈 새끼야. 아니 돈을 퍼줘도 좌빨 유튜브한테 돈을 퍼주냐고 씨발 새끼야. 맨날 트럼프 욕하고 윤석열 욕하는 왜 이 새끼한테 돈을 퍼주냐고. 광고비를 집행을 해도 미친 새끼야.
최고
유명 인플루언서 슈카월드 협업 서울시정 홍보 4분기 광고비 지급. 이게 지금 4분기니까 1분기, 2분기, 3분기도 다 광고비 지급됐다는 거잖아요. 서울 시민들이 정보공개 청구해갖고 이 새끼한테 돈 얼마 줬는지 여기 지급액이 별표돼 있잖아요. 이거 밝혀야 된다니까. 제가 봐서 이거 수억이에요. 분명히 수억이에요. 이거. 백종원이 13분짜리 두 개 올리고 5억 5천만 원 받아갔어요. 이 서울 시민의 혈세가 어떤 식으로 낭비되고 있는지 이거 밝혀야 됩니다.
이런
기자분들 물어보시고요. 밝히십시오. 똑바로. 예? 천원빵은 사실 있어요. 많아요. 천원빵 사실 요새. 천원빵집 불편한 현실 해갖고 그러니까 슈카가 안 해도 이거 1년 전부터 이 천원빵집은 있었다니까요. 다 창업하고 했던 아이템이에요. 슈카 니가 하기 전에 1,000원짜리 빵은 프랜차이즈가 많아요. 문제는 뭐죠? 슈카가 파는 퀄리티. 그 소금빵은 1,000원으로는 택도 없다는 거죠. 글로벌서울에 이제 IPO를 앞두고 거액의 아마 광고를 하지 않았을까. 자유대학 청년들이 설치한 찰리 커크 추모 공간을 서울시는 불법 적치물이라 치우겠다. 이 새끼 왜 이러겠냐? 슈카 하는 것 봐봐. 같은 족속이라니까요. 추모 공간 있는 거 치워라고 해서 이 새끼가 치웠어. 이 새끼가 걷어냈다니까. 이 오세훈이가 24년 12월 10일 국회에서 한번 탄핵 부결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통과시킬 직전에 탄핵소추 당론으로 찬성해야 된다. 가장 앞장서서 깃발을 들었던 새끼가 바로 오세훈이라는 거죠. 이 새끼가 왜 국민의힘 아직 있나요? 이건 나가야죠. 이거 한동훈만 자꾸 내보내려 하는데 한동훈만 내보내지 말고 이 새끼도 내보냅시다 우리. 윤 대통령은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만으로도 탄핵 소추를 통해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 결자 해지해야 할 대통령은 침묵하고 있고 당은 4분 5일이라며 대신원도는 추락했고 국민 경제는 어려워졌다. 경제 상황을 조속히 정상화해야 된다. 대통령 탄핵돼갖고 지금 경제상황 좋아졌냐고? 환율 1,400원 또 넘었어 이 씨발 새끼야. 네가 얘기한 대로 그래. 윤석열 탄핵되고 이재명 대통령 돼갖고 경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냐고 이 씨발 새끼야. 어? 이러니까 슈카를 싸고 돈다. 슈카한테 돈 갖다 퍼준다는 겁니다. 오세훈 이 씨발 새끼가.